어, 이번에 진짜 마지막이다. 어, 근데 아니다.
왜 나를 능욕하는 거야? 왜 나를 능욕하는 거지?
바짝 붙어야 따라간다!
안, 안 좁아지는데?
그림자 개 못생겼어.
<laughs> 나는 왜 도토리야?
어? 이씨. <laughs> 바짝 붙어야 돼!
아, 야.
못 따라갈 것 같아?
망했다.
망했어?
이 킬로미터 만에.
이게 우리의 현실이야.
아, 이게 뭐야?
팔십일 킬로미터 중에 일 킬로미터 같이 탔어?
아니, 이 킬로미터? 아, 말도 안 돼. 아, 이십오 킬로미터인데.
점점 멀어지네.
아,
뒤에 바짝 붙어. 사람들은 이미 갔고 우리는 우리만의 페이스대로 가야 돼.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 대해 설명도 안 했어.
응. 응.
막 밟느냐고.
어떤 상황? 어, 그러니까.
아, 오늘은 광양에 놀러를 왔는데요. 온 김에 여기서 현지 사람들이랑 자전거를 타보면 어떨까 싶어서, 아, 여기가 어디지? 벌교 쪽에서 만나서 보성 쪽까지 도는 그런 팔십일 킬로미터 코스를 냉큼 수락하고 들어와 버렸지 뭐예요?
<laughs>
근데 <coughs> 출발한 지 이 킬로미터 만에 사라져 버렸다. 나는 칠십구 킬로미터를 혼자 가야 돼.
먹을 것 좀 챙겼어?
양갱 하나랑 망고 젤리 하나? 너무 적게 챙긴 것 같아.
일단 열심히 가보자. 쫓아가보자. 이제 main uphill 넘어야 돼.
아, <laughs> 육 킬로미터 왔는데 지쳐버렸어.
시작하자마자 main uphill이야. Uphill 시작! 탄력 받아!
어떡하냐?
왜?
어필이 삼 점 오 킬로미터라는데?
삼 점 오 킬로미터?
어.
남한산성 정도네.
나 남한산성도 안 타봤는데?
남한산성 우리 안 타봤나?
안 타봤잖아.
이 코스 팔십일 킬로미터 중에 시작하자마자 uphill이고 나머지는 다 평지야. 다운힐이랑. 이것만 버텨내면 돼.
근데 그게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인 거지.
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잖아.
아, 경치는 좋네. 경치를 오래 보겠다. 내가 지금 삼 킬로미터로 밟고 있으니까.
걸어서 뛰어.
그럴까?
내려서 뛰어.
그럴까?
네?
내가 새로운 능력이 생긴 것 같아.
어떤 능력?
원래 시속 사 킬로미터가 최저였는데 시속 이 킬로미터대로도 탈 수 있게 됐어.
어. <laughs>
어때? 중심을 잘 잡고 균형이 좋아졌지?
어.
<laughs> 그치?
<laughs> 아, 근데 그것도 중요해. 어, 좋아.
조만간 스탠딩 할 수 있을 것 같지?
우리 이 도로가 좋아서 그런지 벌써 팔 킬로미터 왔어.
발이 슬슬 저린 것 같으니까 댄싱 타임! 댄싱!
우리 배웠던 거?
내가 해볼게!
어?
화이팅! 핫!
핫, 핫.
그렇지. 잘한다. 시작부터 잘할 순 없으니까 막 자전거 안 흔들어도 되니까 페달 밟고 일어나는 것부터. 잘하네. 어때, 괜찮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그치. 그때 우리 배웠던 거 내용 기억하지? 그냥 딛고 일어서는 거.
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뒤꿈치를 좀 더 내려주면 체중이 더 많이 실려. 그래, 그래.
아, 즉시 풀이 나.
Uphill 어땠어?
uphill이 끝난 것처럼 말하지 마.
<laughs>
근데 나 여기 오는데 지금 누적 오르막이 이백육십이야.
어, 그래? 그럼 한번 돌려야겠네.
한번 쉬는 김에 돌리고 가면 좋잖아? 근데 돌려볼게.
응.
제발. 으, 따, 따, 뜨, 따. 어때?
칠천 원? 장난 아니네. 벌써 만 칠천 원 벌었어?
응.
야, 오늘 광양 불고기 먹겠는데?
광양불고기 여기 오면 항상 먹는 맛집. 근데 찾아봤더니 일 인분에 만 구천 원이더라고.
응.
그래서 내가 오늘 계산을 해봤거든?
응.
여기를 완주를 하면 거리가 팔십일 킬로미터고 획고가 칠백오십 미터인가 그랬으니까 룰렛을 일곱 번 돌릴 수 있단 말이야.
응. 다, 응. 응. 응.
그래서 목표는 광양불고기 이 인분을 먹는 게 목표야.
넘겠는데?
오늘 광양불고기 이 인분에 냉면까지 먹을 거야.
대단하다.
아시겠어요? 기분이 좋아졌어. 가자! 엎드려 타기!
에어로 자세야?
아니, 코어를 잡아주는 주행법이야. uphill을 탈 때는 배에 힘을 딱 줘야 되잖아?
응.
근데 배에 힘이 딱 안 들어가니까 근육의 길이를 물리적으로 짧게 만들어주는 주행법이랄까?
응? 대단하네.
어째 돌팔이 같지?
어, 이제 정상 다 왔어.
진짜?
응.
아,
에어로 자세로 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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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이번에 진짜 마지막이다.
어? 진짜?
삼 점 오 킬로미터 완성. 느리지만 그래도 우리 끌바 안 한다.
그치?
어, 근데 아니다.
응?
정상이 아니다.
지금 정상이 아니다가 두 번째야.
에?
왜 나를 능욕하는 거야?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정상이 나올라 치면,
왜 나를 능욕하는 거지? 예. 언제 꼭대기 나와?
원래 정상쯤에는 정자가 있거든? 저기 정자가 있네.
정말 꼭대기일까? 제발. 제발 그렇다고 말해줘.
그런 것 같아, 진짜로.
근데 지금 키로수로 봐도 대충 맞는 것 같아.
어.
지금 거의 정상에 올 때가 되긴 했어.
근데 사람들 우리 때문에 기다린다.
어?
빨리 가.
어쩔 수 없어. 난 최선을 다한 거야.
어.
아, 정상이다.
와, 여기 길 예쁘다.
이제 나머지는 다 평지나 이런 식으로 약uphill이야.
아, 그래?
몇 킬로 탔어?
십칠 점 삼 킬로미터.
야, 오늘 룰렛 많이 돌리네.
그치?
걱정이 되네.
오늘 폭식할 거야.
내 지갑 걱정.
예?
어, 좋다. 나머지는 슝슝 달리겠다.
응.
이십칠 지옥에 벗어날 수 있겠다.
그건 모르겠어.
<laughs> 잘 따라간다.
예.
뒤에 따라가니까 좀 편하지?
어.
앞에 잘 봐야 돼.
응.
지금 몇 킬로야?
이십팔.
아니, 온거리.
원거리 십구 점 구.
룰렛 하나 정리.
이십 킬로미터. 아.
광양분들 텐션이 너무 높아.
예.
<laughs>
나만 전투고 다들 샤방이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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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케이던스 너무 느리다. 좋아, 좋아. 안 좋다, 야, 속도가. <laughs>
<laughs>
야, 뒤에 밀렸어, 지금. <laughs> 앞에 언니 따라가.
다 털었어.
밟아, 밟아. 오, <laughs> 우리 세영이 못하는데.
할 수 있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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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저 정도, 오. <laughs> 아, 역시 경쟁사가 있어요. <laughs> 그렇지.
<laughs>
오, 잘하는데? <laughs>
아, 힘들어. 으.
그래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타면 재밌어. 의지가 되거든.
안 비슷한 것 같아.
나머지 길도 쉽지가 않다, 인터벌 코스라. <laughs>
그러니까 예쁘다, 그치? 코스가 쉽진 않은데 경치가 예뻐서 너무 좋다.
어. 어.
와,
와, 진짜 예쁘다.
여기는 단풍 아직 다 안 졌어.
야, 진짜 예쁘다, 그치?
응. 끝내주는 단풍에 시골 냄새. 끝장난다.
우와, 여긴 더 웅장해. 완전 웅장해. 멋있다. 됐다.
<laughs> 다행이다.
벌써 열두 시 돼가지고 점심을 원래는 순천 쪽에서 먹기로 했는데 그냥 이쪽 주변에 보성에서 먹기로 했어. 여기 주변에 떡갈비집 맛있는 데 있다고 그쪽으로 가자 그랬어.
음. 사람들 벌써 다 갔다. 빨리 쫓아가. 갔는데 떡갈비 엄청 비싸면 어떡해?
먹어야지.
하나만 먹어야겠다, 그치?
예.
Yesterday, there was sun and there was rain, beauty in the mundane. And as the light startled our eyes, we let go of disguise. And now there's something in the air and a sparkly shimmer on our skin, restoring everything within. Oh, dreamy, breezy, we go. Easy,
메타세콰이어 후반부에 자전거 도로가 있네. 중간? 중간부터인가? 하여튼 자전거 도로가 있네.
이런 자전거길 아주 좋아.
어, 완전 고속도로 같아, 약간.
일반 아스팔트 도로에 봉으로 딱 구분만 지어진 이 진짜 로드.
그러니까. 보성에는 자전거 도로 진짜 잘 돼 있다.
예.
여기는 가을을 좀 즐길 수 있다, 그치?
어, 여기 밤, 단풍 엄청 빨개. 지금까지는 기모 저지만 입었는데 오늘은 기모 저지에 요 방풍 자켓까지 입었더니 후끈후끈해.
더워.
더워 더워.
네.
근데 추운 것보단 낫다고 생각해. 바람을 막아주니까 좀 살 것 같아. 아주 좋구만. 진짜 영상 이 도까지는 살 수 있겠는데?
영, 아, 영상 이 도?
응.
<laughs> 그건 아니야.
예?
<laughs>
아, 아 동생이 해야 되는데 형님이 너무 빠른데.
맛있게 드십시오.
너무 배고팠어.
결혼식 필요에 뭐 그거 한다 해갖고 뭘 좀 더 이게
그러니까.
이모.
이게 그건가?
국물 진짜 맛있어.
돼지 돼지갈비 하나하고.
짠.
아니 그럼
메뉴판에
너무 좋아. 이제 먹고 딱 낮잠 자고 싶다, 그치? 자판기 커피가 아니야.
음.
감사합니다.
바짝 붙어야 따라간다! 좀만 더! 붙으면 쉬워, 붙으면!
<laughs> 안, 안 좁아지는데?
더 빨리 돌려요!
근데 속도가 삼십육이야.
<laughs>
<laughs> 여기 끝내주는 코스다. 갑자기 바다가 나왔어. 와,
와, 바다다. 뒤쪽으로 바다다.
진짜 멋있다.
이쪽은 민물.
아, 진짜?
어.
여긴 민물, 여긴 바다? <gasps> 완전 멋있다.
아까 바다가 좀 아쉽다.
짧아서.
바다 잠깐 보고 왔다, 그치?
찍먹, 찍먹했다, 찍먹.
나머지 십이 킬로미터 남았거든?
아이고.
도착해서 룰렛 한번 다시 돌려보자.
한 번 아니야.
몇 번 돌려보자.
네.
속도가 점점 느려지면 안 되지?
아, 다들 너무 잘 타.
<laughs>
너무 빡세게 타느냐고 우리가 찍지는 못했지만 진짜 막 삼십팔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고 장난 아니었어.
마지막 집으로 가는 길.
집으로 가는 길이 좀 멀다.
어?
가서 차 끌고 올래?
아니?
예?
룰렛 이용권이랑 바꾸면 갔다 올게.
안 가.
<laughs>
내가 굶을 순 없지. 아, 장거리 힘들다. 아, 더워.
더워, 더워.
까만색이라서 햇빛을 쫙쫙 빨아들이네.
음. 이제 마지막 어필 남았다.
저것만 가면 끝인가 보다.
어.
벌교에서 출발해서 보성도 찍고 고흥도 찍고 다 깔짝깔짝 걸쳤다가 가네.
어. 어, 옆에는 심지어 대나무 밭이야. 자, 내리막.
아, 드디어 드디어.
기깔나네.
아니, 그림자 보는데 나 도토리처럼 생겼어.
응. 그림자 개 못생겼어.
<laughs> 오빠는 좀 동그란데, 타원형으로 동그란데 <laughs> 나는 왜 도토리야?
<laughs> 자세가 못생겼으니까 그림자도 못생겼지.
<laughs> 아니, 머리통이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아.
<laughs> 팔꿈치 좀 집어넣고 안으로 살짝.
아니, 자세가 문제가 아니라 아, 머리가 왜 저렇게 생겼냐고.
<laughs> 나 그림자 잘생겼는데 나는.
<laughs> 그림자만 잘생겼잖아.
아?
<laughs>
감사하게도 한 분이 계속 기다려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다. 길도 모르는데.
길 잃을 뻔했어.
야, 우리 지금 속도 지금 한 십오야?
오, 정확해.
<laughs> 야, 속도 십오로 가는데 앞에서 다 기다려주시고.
예. 내가 삼만 원 네 번 뽑아줄게.
꽉 나왔으면 좋겠다. 응?
헛. 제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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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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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아깝다. 어? 이씨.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진짜. 나 오늘 폭식해.
어, 미쳤다. 아니, 이, 이거 우리 확률을 새로 해야 될 것 같아.
나.
와, 로또나 하지.
<laughs> 내가 그럼 세 번 더 뽑아볼게. 아따, 으따.
육천 원. 아, 벌써 이거
육천 원. 좋아, 좋아. 삼트. 아따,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꽝이 한 번 더 나와줘야 돼.
나 오만 원 벌어야 된단 말이야.
<laughs> 한 번 더, 마지막.
안 돼. 구천 원.
와, 씨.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내일 뭘 먹어야 되나? 내일 다금바리 이런 거 먹어야 되나?
<laughs> 내일은 힐링 라이딩 하자.
제발. 오늘 너무 많이 탔어.
오늘 역대급으로 많이 탔어.
응.
내일은 한 삼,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바닷가 코스 타면 좋을 것 같아.
너무 좋다. 안녕.
안녕.